기술 개발 연구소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올해로 7번째 전주 창업경진대회 운영하거든요. 좀 수도권에 많이 치중돼 있는 이런 창업 지원 문화를 전북에 있는 팀들에게도 지원해서 좀 지역만이 잘할 수 있는 강점을 가진 팀을 좀 지원하고 싶다라는 취지로 또 운영을 한 것도 있고, F&B 같은 강점들을 살린 비즈니스가 전주의 좀 대표 기업으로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해서 또 시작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제7회 전주창업경진대회 final IR 피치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창업경진대회는 저는 사실은 이게 뭐 누구 1등, 2등, 3등을 뽑는 것보다는 이 창업경진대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준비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여기에서 뭐 아쉬웠던 거 다시 한번 성찰해보고 그러면서 사업에서 어떤 한 과정으로 생각하셔서 이런 과정들을 이제 겪으면서 잘 성장하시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제 인사말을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업을 한 지 이제 3년이 얼추 이제 지나갔는데 그 지역명을 앞에 붙여 있다 보니까 브랜딩력의 한계를 조금 느끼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한지 좀 말씀을 좀 여쭙고자 합니다.
그거에 대한 고민 당연히 필요하고 또 대표님께서 지금 글로벌화를 고민하시는 중에 있으니 또 외국인들에게는 얼마나 더 어려울지도 알기 때문에 그 글로벌화, 그 로컬을 위한 또 브랜드명을 다시 만들어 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공간의 현대나 있고요. 그 중에서도 제 제품을 그걸 확보하고.
저희가 IR 발표 과정에서 저희 사업 단계가 개발 단계로 보인다는 피드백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완하면 좋을지.
이거로 뭘 더 만들 수 있지? 그리고 이렇게 만들었을 때 반응이 어떤지에 대해서 좀 그런 것들에 대한 확인이 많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우선시 돼야 되는 것은 좀 샘플에 대한 다양화, 이게 좀 가장 시급하다고 봅니다.
될 수 있습니다. 2030년 100억 원까지의
저희는 브랜드 신뢰도를 강화하기 위해 가격을 높이는 전략을 검토 중입니다. 이러한 전략이 브랜드 신뢰도 형성에 긍정적일지 혹은 시장 확장의 제약 요인으로 작용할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투자자 관점에서 제품군 다각화와 브랜드 집중 중 어떤 방향이 더 성장 잠재력을 높인다고 보시는지 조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신라면 블랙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신라면 더 블랙이 나온 게 먼저 나오지 않고 신라면이 먼저 몇십 년간 히트 상품이 돼서 그 다음에 아, 우리도 프리미엄 내자 한 다음에 더 블랙이 나왔잖아요. 뭐 되게 다른 얘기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MVP 제품이 먼저 나오고 나서 제품군의 다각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뭐 프리미엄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컬리에 들어간 제품은 아무거나 들어오지 않았을 것이다. 그 김슬아 대표가 다 먹어본다고 했으니까 그거에 대한 게 좀 믿음이 가거든요. 그래서 대표님도 앞으로 대표님과 가족들의 얼굴을 앞세워서 내가 우리 딸에게 먹일 수 있을 정도의 제품만 만들었다 로 가시면 저는 되게 앞으로도 잘 되실 것 같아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조업에서 많은 역할을 해왔다는 점에서
로컬 브랜드로서 투자자들에게 브랜드 자산을 정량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지표들을 좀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신뢰도라든지 고객 재구매율, 스토리텔링 등 다양한 요소 중에 투자자 입장에서 더 큰 영향을 미치는 정량적 근거는 어떤 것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뭐 투자 단계별로 저희는 좀 구분을 하거든요. 그래서 스토리텔링 단계는 저희는 한 시드 단계에서는 그런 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브랜드의 신뢰도는 한 Pre-A 단계에서 중요하다고 보고, 고객 재구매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그 밑바탕이 돼야지 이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각 투자 단계별로 이 중요하게 보는 항목은 다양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효과는 그다지 크지 않았습니다. 판매, 기술 licensing, 올해 상반기까지 저희 제품 전체가 인증을 완료를 했고요.
결국 이런 케이스에서는 기술 이전형으로 먼저 리스크를 감소하고 저희의 기술 자체는 그 시장에서 인지도를 얻게 하는 방식이 있을 것 같고요. 그런 도중에 이제 직접 운영형은 이제 국내라던가 태국같이 이제 뾰족하게 저희가 타겟으로 잡은 시장에서는 직접 운영을 하면서 결국 그 부분에 대해서 지속적인 캐시 카우를 창출을 한 다음에 장기적인 목표에서는 결국 모든 것들을 다 직접 운영하는 것이 당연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마 이거는 다 회사 내부에서 이미 알고 계신 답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이미 충분히 훌륭한 창업자이자 전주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주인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전주 창업경진대회의 장려상 김씀으로 예상장을
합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우리 조효진 심사위원님께서 대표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7회 전주 창업경진대회.
여러분들 남은 길에 꽃길이 가득가득하기를 빕니다.